우리 어르신들 지금 뭐 빚는 거세요?
송편 해주세요. 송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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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편을 만들어서
작은 며느리 이거 참 잘 만들어.
거의 어둠에 안 된다.
어둠에?
그냥 되는 대로 하세요.
이런 것도 있고 저런 것도 있어야 맛있는 거야.
뽀득뽀득하게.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주물러 가지고 해야 떡이
주물러 가지고 해야 되고.
벌써 하나 만드셨어?
얼마이에요? 가간도
만두가 돼가는데?
만두나 송편이나 뭐. 잘하셨어. 우와. 잘한다.
꼭꼭 이렇게 눌러주셔. 많이.
지금 뭐 만드는 거세요? 뭐 만드는 거예요?
뭐냐고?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이게 뭐라 그럴까?
송편.
나팔 부는 거야?
아,
송편, 송편. 추석이라 송편 만들어요.
어르신 뭐 만드셔요?
송편.
송편.
맞아.
그거 만들어서 저희 맛있게 쪄가지고 드실 거죠?
익반죽이래요.
익반죽이요?
익반죽이면 이거 없네. 요거 속 넣으세요.
날짜를 그렸다고?
요거 속 넣으세요.
무슨 날짜를 전부 거야 박.
안 보이니까.
잘한다.
다리 아픈데 어떻게 앉아?
고맙습니다.
고맙게 앉았다더니 그건 앉으라.
아니, 걱정해 주시니까 고맙지.
난 손이 어둠에 안 된다.
이제 요거
잘 만들고 있으시네요. 맛있게 만들었네요.
잘 만들었네.
손편이 이 모양 이렇게
아이고, 잘하십니다. 저렇게.
나는 이거 저기 이거를 속을 많이 넣어야 맛있는데.
속을 많이 넣어야 맛있어요?
그럼 속을 많이 넣어야.
송편 만들어 보셨어요?
안 만들어 봤어요.
안 만들어 보셨어요? 근데 너무 잘 만드시는데.
사서 먹어봤지.
사서 드셔보셨어요? 아, 와, 오늘은 이렇게 만들어 보시네요. 한번 보여주세요. 만드신 거. 어르신, 딸 있으세요? 딸 있으세요?
없습니다.
아니, 송편 이쁘게 만들면 예쁜 딸 낳는다고 그러던데? 아, 근데도 이렇게 이쁘게 만드신 거예요? 이야, 너무 예뻐요, 어르신. 맛있. <laughs>
달달 무슨 달 쟁반같이 둥근 달 어디 어디 떴나 동산 위에 떴지. 나는 아직 잠들지 못했어. 달은 밝은데 좀 더 너를 알고 싶은 맘에 가슴이 답답해.
어르신, 오늘 송편 만들어 보니까 어떠세요?
너무 재밌어요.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어요.
맛도 괜찮으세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꼭꼭 씹어서 많이 드세요. 감사합니다, 어르신. 어르신, 오늘 처음 오셔서 송편 만들어 보셨는데 어떠셨어요?
고맙습니다.
아, 재밌게 잘 만드셨어요? 송편 맛은 어떠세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꼭꼭 씹어서?
쑥 넣어갖고 해서 맛있어.
아, 꼭꼭 씹어서 많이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어르신, 떡 맛이 어떠세요?
네. 떡 맛이 좋아요.
<laughs> 직접 만들어 보시니까 어떠셨어요?
기분이 좋지요.
기분이 좋아요.
옛날 클 때 생각나.
아, 그러셔요. 꼭꼭 씹어서 많이 드세요.
네, 많이 먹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르신, 맛이 어떠세요?
맛있어요.
어르신, 송편 여기서 만드니까 어떠세요?
그럼요. 좋아졌네요.
좋아요?
예.
아, 맛도 있고 많이 드세요.
달달 무슨 달 쟁반같이 둥근 달 어디 어디 떴나 동산 위에 떴지. 동그란 저 달빛은 자꾸 너를 생각하게 해. 아직까지 날 잠 못 들게 해. 달달 무슨 달 쟁반같이 둥근 달 어디 어디 떴나 동산 위에 떴지. 오늘 밤은 가련한 이 노래를 그에게 전해줘.